터지면 아마 마음이 아파. 뭐 떨어졌는데? 아씨, 사이드 졸라 많네? 아, 몇 마리야? 뭐 70마리 됐어. 미쳐버리겠네? 밥 없는데 이제? 이거 없어 이제. 아님 말고. 한 번 더 쏴. 속도에서 지는데? 잡히겠는데? 아, 시끌났다. 잡혔다. 으스러짐. 누워, 누워. 빨리 누워. 누워. 아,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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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누워, 누워. 아, 다리 없어졌네. 씨. 에이씨. 어디 갔어? 왜 이렇게 느려? 일로와. 야, 전자기포 좋은데? 한 방에 보내버리는데? 씨, 내가 몸빵하지 마. 내가 몸빵하지 마! 오케이. 맞았다? 몇 맞았냐? 벌써? 오발랐네요, 얘가. 이거, 씨.
잉, 잉, 잉. 아, 귀찮아. 나갔다 오냐, 너네? 나가네. <laughs> 무섭다, 씨. 그래. 오리 샀어요. 오리 한 마리씩. 벽 이거 바닥 깔지 말고요? 씨, 사슴 또 뭐야? 사슴 스킨 뭐야, 넌? 됐냐? 아이씨! 이게 제일 싫어, 진짜. 참. 진짜. 아유, 씨. 살았네, 그래도. 부서짐, 조각남, 찢어짐. 아이씨. 아이씨, 다 못 살리는데, 이거? 크, 못 살리겠다. 밖으로? 아이씨, 이거 졸라. 뭐야? 숙다리래요. 중앙이네요? 까지 되네. 이기겠지? 뭐야, 이거? 어디 가, 쟤? 특히 어디 가요? 얘 어디 가는 거야? 아, 숨은 거야? 아이씨, 총 맞을 것 같은데. 이기지 않을까? 이길 것 같은데? 못 이기네. 이겼다! 이겼다, 이겼다. 경자스도 어디가, 이씨. 죽어! 어디 갈라고. 됐다. 우리 아직 잘 있어. 야, 이씨! 전쪽이지?
어? 안 다네? 안 다네? 어? 이렇게 던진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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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작전이랑 좀 다른데? 어? 어? 왼팔. 됐다. 오예! 됐다. 기니피그 왔어요. 아, 오리 졸라 많아! 오리 계속 늘어나. 64마리. 시체요. 광란. 체포. 뭐야, 얘 체포하라고? 얘를 왜 체포해? 일단 얘 체포하라 그랬는데? 뭐야? 광란은 체포 안 돼요? 아, 그래? 아이, 진짜 귀찮게 하네, 씨. 함정 한번 밟아볼래, 너? 나 때리지 마. 나 때리지 마. 때리지 말라고, 씨. 죽었어! 아이씨, 죽이면 어떡해! 아이씨. 너 명사수야? 뭐야? 졸라 어이없네, 씨. 처음이요, 이거? 아니요. 여러 번 써봤는데. 왜?
어? 문이 안 닫혀. 문이 안 닫혀. 왜 문이 안 닫히지? 어? 너무 늦었나? 왜 이렇게 빨라, 이 새끼들. 아이씨, 뛰어. 불 붙었네? 불 안 꺼지네. 아이씨, 진짜. 아이씨, 괜히 들어왔네. 죽었다고? 아이씨! 아, 그렇게 늦게 닫았어? 아, 그래도 얘는 죽을 것 같아. 막을 수, 막겠네. 잠깐만. 포탑 힘내! 포탑 힘내! 안 돼! 포탑 힘내. 할 수 있어. 다 죽여! 다 죽여! 아직이다. 아직 하나 있다. 메인블랙 안 와요? 이런. 아씨, 싸울 거 없네. 총 들어! 한 대만 맞춰! 진짜. 아, 쟤 안 죽었도 안 죽었어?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안 죽어? 이 새끼들 죽으면 후퇴일 텐데? 왜 이렇게 안 죽어? 별로 안 죽네. 누웠네? 한 번 왔어요. 얘가 구세주였어요. 또 와요?
아, 부시고 가. 그냥 가지. 일어나, 일어나면 돼. 제발 일어나. 한 번만 일어나. 일어나. 의식이 없네. 일어나, 한 번만. 한 번만 일어나. 야! 일어나! 아이씨. 남편 죽었네. 아이씨, 진짜. 일어나! 일어나! 얘요? 얘 못 일어날 것 같은데? 물로도 죽었네. 아이씨. 아이씨! 일어나! 얘 죽었다. 일어나! 일어나. 너라도 일어나! 아, 원주민 새끼들, 진짜, 씨. 아이씨.